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선 우리 귀한 형제 자매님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람이 참으로 외로움과 고독함을 경험하는 순간은 주변에 사람이 없을 때가 아니라 주변에 사람이 많은데도 자신과 뜻을 같이 하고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람이 없을 때, 같은 곳을 향해 달려갈 만한 사람을 만나지 못할 때 사람은 참 외롭고 고독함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이 외로움과 고독함을 경험하는 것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떠들썩한 행사를 하고 모이고 할지라도 정말로 자기 삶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르려고 애쓰고 고민하면서 그리스도인의 길을 걷고자 하는 동료를 얻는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 같습니다. 신앙생활 혼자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할 때도 있지만 이따금씩 우리 인생에 파도가 찾아오면 아, 이 길에 같이 갈 만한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 신앙인의 인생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그런 그리스도인의 길을 걷는 그에게 뜻과 지향을 같이 하는 친구들을, 동료들을 붙여주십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붙여주시고 실라와 디모데, 디도 유스도, 회당장 그리스보 등 귀한 사람들을 많이 붙여주십니다. 그들의 상황과 직업, 고향도 각기 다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한 가지의 지향이 그들로 하여금 서로를 끈끈하게 해주고 의지하게 해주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게 해줍니다. 그들이 곁에 있다는 것 자체로 바울은 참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을 경험했으리라 생각합니다. 바라기는 이 외로움과 고독을 경험하는 그리스도인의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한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서 이 삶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위로와 용기가 되는 친구, 동료, 가족들을 많이 붙여주시는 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바울을 꿈에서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너가 증거하는 그 말씀에 의심을 갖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곳에 너와 함께 있으며 그곳에 아직 나의 백성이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자기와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의 반대와 비난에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자기 자신의 정당성을 변호해야 했고 가족처럼 지내오던 사람들의 손가락질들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여주셨던 동료들이 있다고 해서 그가 감당했던 환경이 그렇게 수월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분명히 깊은 두려움과 혼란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자기 사명을 계속해서 의심해야 하는 순간을 마주했을 것입니다. 다 아니라고 하는데 이것이 맞다라고 증거하는 것이 얼마나 외로운 길이었겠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깊은 확신을 주고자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바울의 꿈에 나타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말입니다. 너가 증거하는 그 말에 의심하지 말라고, 그 말이 필요한 나의 백성들이 있다고 확신시켜 주십니다. 그가 그곳에서 있어야 하는 이유, 그가 그곳에서 해야 하는 일에 대한 정당성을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을 굳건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소명입니다. 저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 소명이라는 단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그 단어에 대한 오해가 조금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어디로 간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명을 깨달았다라고 말하는 것을 마치 어디론가 특별한 곳, 저기 먼 곳으로 우리에게 손가락으로 가리키시며 거기로 가라고, 그곳에서 너의 삶을 다시 출발하라고 마치 특별한 곳으로 우리를 보내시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물론 소명은 우리를 특별한 곳으로 이끌어갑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를 은혜의 강가로, 또 생명의 숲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어야 하는 마땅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를 어디론가 인도합니다. 하지만 그 출발지는 우리가 존재하는 현재 그 자리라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소명은 시작부터 먼 곳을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소명은 우리가 겪고 있는 그 현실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소명, 오늘 바울에게 그 소명의 자리는 그가 유대인들과의 반대를 경험하는 자리입니다. 갈등을 경험하고 그에게 참 어려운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붙여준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의 위로와 용기가 있지만, 그럼에도 두려움과 외로움을 참 극복하기 힘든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낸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소명의 자리입니다. 그 소명의 자리로부터 시작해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땅끝까지 전하기 위해서 조금씩 자신의 지역들을 펼쳐 나갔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소명의 자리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현실의 자리임을 기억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른 곳으로 도망치게 만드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도망치고 싶은 그 순간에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고, 그곳에 내 백성이 많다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한 저와 우리 형제 자매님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소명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너무도 어렵고 고단하고 외롭고 아픈 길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붙여주시는 동료들을 만나 위로와 용기를 얻고 다시 그곳에서 소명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복된 은혜가 있으시기를, 그런 삶의 현장을 살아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외롭고 쓸쓸한 이 길 가운데 우리를 혼자 두지 아니하시고 당신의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우리에게 위로와 용기가 되게 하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더욱 감사한 것은 그곳에 주님께서 보내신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말씀해 주시는 그 확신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넉넉히 승리하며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거룩한 독일교회 형제 자매들, 서울 생수의강교회 형제 자매님들 되도록 하나님 은혜와 지혜와 용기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오늘도 살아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